이 요한계시록은 근본적으로 우리들에게 두려움을 심어주기 위해서 쓰여진 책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신다고 하는 놀라운 메시지가 담겨 있는 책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이 요한계시록 구 장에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이 나옵니다. 다섯 번째 나팔 재앙은 요한이 보니까 하늘에서 별이 하나 떨어지는 것을 봅니다. 아, 많은 성경학자들이 사탄을 의미한다고들 그렇게 해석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악한 영이 온 세상에 퍼져서 수많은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한 영의 역사를 절대로 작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아주 작정을 하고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믿는 성도라도 넘어뜨리게 하려고 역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을 맞지 않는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라는 재앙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을 모시고 있지 않는 사람을 고통을 주는 거죠. 그러나 이 마귀가 그렇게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재앙이 벌어지는데도 사실은 우리는 이 재앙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되 죽이지는 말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뭐죠? 그런 고통 가운데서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괴롭게 하신다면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빨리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재앙이 무서운 게 아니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귀중한 것이죠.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킬 가능성이 일 퍼센트라도 있다면 하나님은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이유는 하나예요. 회개할 가능성이 없게 되는 경우. 그러니까 회개하지 못한다는 것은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회개가 없는 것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사니까요. 근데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은 그럼 뭐겠습니까? 회개가 된다는 거예요. 회개가 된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오시기 때문입니다. 죄가 죄인 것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정말 최악의 상태에 몰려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회개해야지라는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에게는 아직도 얼마든지 완전한 회복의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하여 회개할 마음을 주시는 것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비로소 역사하실 수 있어요. 성도답게 살 수 있어요. 마지막 때의 성도의 삶을 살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정말 지금까지 계속 마음에 회개케 하셨던 일, 오늘 특별히 내 마음에 찔러주시는 것, 뒤로 미루지 말고 못 들은 척 하지 말고, 주님 그렇습니다. 제가 여기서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분명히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